안녕하세요, 힙합이군입니다. 오늘은 노트9을 구매를 하면서 사은품으로 받았던 요 S펜 플러스를 한번 개봉해 볼까 합니다. 요거는 좀 오래된 제품인데 지금 한 35,000원 가격에 디지털 프라자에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온라인 스토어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고, S펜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 볼펜이 반대쪽에 있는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궁금하니까 바로 개봉해 보죠. FE를 구매해줘서 감사하네. FE를 사용한 적이 없는데. 자, 노트 7 때 나왔던 제품이니까 한 1년 반이 좀 안 된 것 같아요. 삽입되어 있는 펜을 뽑거나 절전 모드를 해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설정에서 유용한 기능, S펜, S펜 절전. 이거 재활용 제품을 판매하는 것 같은 느낌이. 자, 이렇게 볼펜 심을 두 개를 주네요. 저는 골드를 샀기 때문에 금색으로, 또 이쪽이 지금 S펜이고 반대편이 이제 볼펜입니다. 볼펜은 이렇게 돌리면은, 아이고 반대로 돌리네. 이쪽으로 이렇게 돌리면은 볼펜이 나오고, 반대로 돌리면은 볼펜 심을 교체를 할 수 있게 뺄 수가 있습니다. 참 볼펜 많이 못 쓸 것 같죠? 그리고 뭐 다른 건 없습니다. 볼펜 한번 써볼게요. 네, 잘 써지네요. 제품의 단점은 이게 잘 부러진다고 하더라고요. 펜 거는 부분이 잘 부러진다고 하는데, 그래서 일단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은데 S펜을 이용한 부분을 한번 써봅시다. 자, 이렇게 써봤는데 확실히 두꺼운 S펜 플러스가 잘 써지긴 합니다. 연필이나 볼펜 같이 써지고, 이 얇은 S펜보다는 확연히 차이가 좀 있습니다. S펜을 활성화하려면은 설정에서 유용한 기능으로 가서 S펜을 절전 모드로 돌리는 거죠. 절전 모드를 끄니까 에어컨 모드도 작동을 하겠죠. 이렇게 그냥 써버리면 됩니다. 일단은 볼펜 같이 두껍기 때문에 필기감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얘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여기 이렇게 클립에 꽂는 부분이 잘 부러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뺐을 때 볼펜을 쓸 거냐 S펜을 쓸 거냐 이렇게 왔다 갔다 시켜야 된다는, 한 번에 두 개를 넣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게 아니고 뚜껑을 빼서 뒤집어 꽂아야 된다는 그런 불편한 점이 있네요. 머리는 좀 잘 쓴 것 같은데 좀 더 머리를 쓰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한 번에 두 개 나오는. 아무튼 이렇게 쓰고 다녀도 될 것 같긴 한데 이게 좀 얼마나 불안한지 그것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새로 나온 제품이 또 하나 있었죠. 55,000원짜리 제품. 그 제품은 이 S펜 플러스에 플러스된 블루투스가 장착이 돼 있어서 여기 부분에 이제 귀를 갖다 대서 전화를 받거나 하는 기능도 있다고 합니다. 그거는 제가 한번 진짜 혹 해서 한번 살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조금 더 기다려보고 구매를 할 수 있으면 하도록 하죠. 이것도 한번 사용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케이스에 어디 걸 데가 있으면 진짜 좋은데 이런 식으로 걸고 다니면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Spen Plus 개봉을 해봤고요. 간단하게 사용을 해봤는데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이게 평가가 그렇게 좋지 않은 편이었고, 그리고 노트 FE 때 나온 제품을 그냥 재활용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 중이라 가격대도 25,000원, 30,000원 그 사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지금까지 힙합이군이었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